여기 희귀동전이 있습니다. 가장 희귀동전 100원.
지금
몇 년도예요?
이기종이 아, 좀 녹슬어가지고 보물이 생긴 것 같아요.
73년. 아, 녹슬어서. 우리 아들 태어나면서 만들었던 돼지저금통이에요. 얼마나 들었을까요? 많이 많이 들었겠죠. 표정은 아이 배불러 표정이에요. 얼마 들었는지 맞추는 사람한테 상금 주기. 어?
에?
여기 얼마 들었는지 맞추는 사람한테 상금 주기.
에?
에? 좋지?
아빠 마음대로? <laughs>
<laughs> 여기 한 반은 아빠 걸걸?
왜?
아빠가 여기 넣은 걸걸?
왜? 왜?
아빠 유준이 착해서 넣고, 아빠 지갑에 돈 있어서 넣고 막 이랬지.
그래?
얼마 유준이 맞춰봐요.
아, 한
예.
400원은 <laughs> 너무 적고,
<laughs> 얼마? 자, 지금 유준이가 11살이니?
응.
11살 11년 동안 모았던 돈이에요.
120만 원.
120만원? 아빠,
1년에 100만 원을 번다고 쳤을 때 120만 원.
그럼 뭔 말이야? 1년에 10만원씩 벌었을 때?
아니, 100만 원씩 벌었을 때.
그러면 1200만원이지.
10만 원씩 벌었을 때? 어? 잠깐만.
1100만원이지 그러면.
잠깐만.
뭐야, 너 뭐.
나 계산 좀 못하네.
아, 죄송합니다. 우리 아들요, 초등학교 4학년밖에 안 돼서요. 이제 5학년밖에 안 될 거라서요. 네, 100만원씩 11년 동안 내면 아까 얼마라고? 120만원이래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네.
네.
그러면은
알고 있죠? 우리 아들 이 정도예요.
<laughs>
수학 꽝. <laughs> 아유.
그럼 얼마쯤 들어갔을까?
얼마일까요? 얼마일까요? 뿅뿅 뿅뿅. 빨리 맞춰봐요.
돼지야, 너 얼마 들었어? 1,000원짜리가 좀 많네. 10,000원은 적고 1,000원이 많으니까 1,000원은 10,000원이 될 수 있어. 그치?
빨리 얘기해봐요. 얼마예요?
응. 응? 안 들려? 좀 더 크게. 안 들리는데? 이거 말 안 해.
얼마? 빨리 맞춰봐. 그러면
200만 원.
200만원? 와, 아빠도 200만원 하려고 그랬거든.
아빠도 해.
아니야, 뭔가 200만원 좀 안 될까?
나는 그러면은 사이를 그거 할게.
아, 아니야, 넌 200만원. 아빠는 180만원.
우와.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가까이 간 사람이 이기는 거다.
응.
그러니까 어떻게 뜯을 거야?
응?
어떻게 뜯을 거야?
이거 깨진 게 있어서 칼 갖고 오면 아빠가 잘라줄게.
응. 도끼로.
아니, 칼.
아까 아래층에 도끼 있던데?
아니야. 뭐 이거.
아니야, 톱으로.
아니야. 그건 지저분해. 그냥 칼로 이렇게 쓱 해도 이게 잘라질 거야.
쓱. 커터칼?
아니, 카트칼은 위험하고, 우리 과도 있지, 과도. 과일 깎는 칼. 좀 작은 거.
아, 그런 거. 아, 아래층에 좋은 거 있던데?
아, 아무거나 갖고 와. 안 좋아도 이건 잘라질 거야.
내가 어디서 봤어.
아유, 오늘은 추렴하는 날입니다. 제주도에서 돼지 잡는 날을 추렴한다라고 하는데, 오늘은 추렴하는 날. 오늘은 추렴하는 날. 돼지 한 마리의 가격이 얼마일까요? 얼마일까요? 꿀꿀.
과도하면 얘지.
아, 진짜 뭐야.
이거?
그거 충분해. 오, 이거 아빠가. 자.
아, 잠깐만, 체리.
어?
아빠랑 갈 거야.
아빠랑 갈 거야?
응.
자, 체리나 맞춰봐. 여기 얼마 들어가 있을까?
오빠는 200만 원 줘.
맞춘 사람한테 10,000원 줄 거.
어.
제일 가까이 맞춘 사람한테 5만 원 줄게.
아, 5만 원, 5만 원.
5만 원. 아빠는 180만 원 했고, 오빠는 200만 원.
오빠는 200만 원.
체린이는?
나는 220.
220.
20, 20, 오케이.
20, 222.
오케이, 알았어.
222. 엄마는 300.
2, 2, 2.
300.
300만 원.
자, 유진이 요렇게.
아, 나는 300, 300, 310.
우리 집 지저분하니까 다른 데 안 보이고 여기만 보이게.
오케이.
알았지?
오케이.
야, 다른 데.
오케이. 이 정도면 괜찮지.
아, 자.
조심하세요.
돼지야!
미안해.
너가 미안해할 게 아니라. 안녕.
도나.
아니, 그 정도만 해도 될 걸 또 그렇게 많이 찢어.
도나, 미안.
오.
돼지 잡는 날. 돼지 추렴합니다. 돼지 추렴합니다.
우와!
지금,
돼지야. 아, 아빠 돈 자르지 마.
아, 나 그냥 200, 222.
안 돼, 바꿀 수 없어.
그대로 222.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살짝만 열어서 쏟아.
자.
와! 안녕! 어, 뭐야?
어, 뭐야?
얼마 되지 않는데?
아니야, 아빠 5만 원짜리 꽤 넣었어.
오!
오,
아니,
나,
5만원!
생각보다 작은데 이거? 아빠 5만 원짜리 여러 번 넣었는데? 유진 빼는 거 아니지?
아니야. 제가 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 아빠 들고 있어.
자.
예!
오, 다시. 오, 멋있다. 너무, 너무 올리지 마.
하나.
너무 올리지 마.
뭐야, 저거 뭐야.
어.
쓰레기.
어.
하나, 둘, 셋.
둘, 셋.
예.
<laughs>
예.
돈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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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눈.
자, 이제 세봅시다.
Oh my god.
자, 1,000원짜리는 1,000원짜리, 10,000원짜리는 10,000원짜리로 모아두세요.
내가 10,000원짜리 모을게.
나.
체린이는 1,000원짜리 모아요. 아빠는 50,000원짜리.
응.
아빠 5가 들어간 거 5,000원, 5만 원.
50,000원짜리 아빠가 넣은 것만 해도 몇 장 되는데 왜 그렇게 없어?
뭐야?
5만짜리 없으면 돈이 얼마 안 될 건데.
얼마 안 돼?
그니까.
300만 안 나오겠는데?
300은 조금 많았어.
나 2, 2, 2야. 나 2, 222. 근데 아무도 못 맞추면?
아,
아니, 제일 가까운 사람이 갖는 거지.
아, 제가. 근데 222랑 200은 너무 가깝지 않아?
아니, 저 유준이 저금하기로 한 거 아니었어?
아니야. 180이나 200, 200이나 20 차이잖아. 20 차이 안 나.
아빠가 얼마였지? 170이었지?
응.
아니, 180.
아, 180. 아, 180.
갑자기 내리지 마.
그래.
아빠가 이기겠는걸?
그니까.
아빠가 제일.
좀 적은데?
아니야. 적지 않아.
응.
10,000원짜리가 180개면 180만 원 되는 건데 무슨.
100개가 안 돼.
100개 되겠지 설마.
아빠 은행 갈 때 나도 같이 가.
아빠 내일 가려고.
응.
우리 그 통장 만들기는 언제야?
응, 그러니까 통장 아빠 내일 깰 거거든.
응? 통장을 왜 깨?
그건 1년밖에 안 되는 거? 못 하는 거?
통장 만들기.
음.
응.
그거 해야 되지 않아? 통장.
응, 가서 이거 또 이거 놓고 다시 만드는 거야. 1년짜리.
근데 나 영화에서 보는 막 그렇게 막 돈 무더기 <laughs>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응.
너무 멋있잖아. 응.
아빠?
응?
근데 5, 100원도 해야 돼.
그럼.
잠깐, 금이 있는데?
왜?
아,
<gasps> 잠깐만.
그건 아니야.
금 아니야. 너가 넣은 걸 거야.
아니, 이거.
어.
절대 그건 아니고요.
걱정하지 마.
잠깐만, 줘봐봐.
우리 집에 그런 게 있을 수가 없어.
어, 그럴 리가 없고.
응. 야, 체린이 이거 엄청 잘했잖아. 김유진 너 뭐 했니? 체린이 저 정도 할 동안.
나 지금 같은 그걸로 돈을 정리하고 있어.
우리 100원짜리는 거기 가서 그냥 해달라 그러자.
응.
응.
아니, 무슨 스티커나 이런 쓰레기 같이 뭔가 널려져 있네?
응.
뭐야, 이거 누가 넣은 거야?
세차.
야, 여기 희귀 동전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그지?
아, 희귀동전 있다니까. 이거 희귀야.
희귀동전 의미 없어.
아니야.
우와! 이거 예쁘다.
이거 되게 오래되니까 10원에 색, 응?
그게 옛날 10원. 그건 옛날, 이거는 이제 10원이고.
내놔. 내놔, 내놔.
아, 네, 이거 저기 구리 뭐 그런 거 함량 뭐 좀 다르다고.
아빠, 이것 봐. 10원 크기 달라.
어!
이건 옛날 거.
50원.
예전에 10원.
그거 50원 놔두자.
아, 우리 50원도 있어?
응.
1973년 나왔습니다. 1973년. 예, 일단 이거 하고 누가 제일 옛날 거 찾나 하자.
응.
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예.
그 전에 보지 말기. 이거는 희귀 아니.
아니, 이거는 일단 놔두자.
일단 그거는 금색이니까 그냥 멋으로 놔두고.
자, 과연 얼마일까요? 맞춰보십시오. 여러분들도 맞춰보십시오. 여기.
세뱃돈 요만큼만 받아도 아주 충분한데.
예. 근데 체린이는 너 뭐 했어? 저금 안 하고.
그니까 나 오늘 아니
응?
아니, 내가 오빠 저금통에도 놓을 때도 있다니까?
그렇지. 뭐 그런 거 있었지.
잃어버리기 다 바쁘지.
그러면 이거는 우리 가족 통장?
아빠는 체린이 때문에.
길에서 날아다니면 체리 돈이야.
응.
할머니 집 굴러다니면 그거 체리 돈이었고.
아빠 완전 좋아.
맞아.
돈 없을 때 바닥에 돈 주우면.
체리 돈이야.
응.
고마워.
아 근데 이게 하는 게 어렵네.
아, 이거 뭐야? 누가 이렇게 놨어?
접어서 담을 수 있으니까.
아, 이거 너무 잡았잖아.
어,
이거?
이거 누구냐면 너야.
아,
너가 접어서 담았을 거야.
우리 집에 돈 적는 사람은 많이 없어요.
저 아니에요.
아니라고 우기지 마세요.
아빠, 이거 무거운 걸로.
빨리 하세요. 아, 빨리 정리해봐. 자, 여기까지 찍고 이제 결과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일단 요만큼 있어요.
돈 뺀 적이 있어요, 없어요? 얼마 뺐어요? 왜 그랬어요? 자, 모자이크 처리.
엄마 줄. 엄마한테 줄.
어? 왜 뺐어요?
통행료.
김유진 여기서 돈 뺀 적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왜 뺐어요? 뭐 했어요, 그걸로?
엄마 줬죠.
세린이 용돈 주고 엄마 용돈 주고.
어. 아빠한테는 한 번도 안 줬는데.
아빠? 아빠? 아빠?
이게 5만원짜리 없을 리가 없어, 이거요. 어?
아니야.
이거요? 야. 네, 우리의 허황된 꿈이었습니다. 다, <laughs> 자, 지폐만 100만 원이 안 됩니다.
아니 왜 이렇게 적어?
예.
왜 이렇게 적어? 아 근데
누가 5만 원짜리 가져갔다며. 아빠는 확신했었어.
이렇게 예쁜 금덩이들
5만 원짜리 몇 장 꺼낸가? 생각나는 것만 얘기해봐요. 5만 원짜리 몇 장 꺼냈어요? 생각나는 거.
한 장, 응,
한 장? 진짜? 그럼 10,000원짜리 몇 장 꺼냈어요?
세 장.
그거 뭐 전부예요?
아마도요.
아, 뭐야.
생각나는 것만.
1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이거 금색.
아, 알았어.
근데 여기에도 많아.
야, 이 동전이 해봐야 얼마 될까?
자, 그러면 2라운드, 2라운드. 이 동전, 아, 이건 세지 말자, 그지?
아, 아니, 괜찮아.
잠을 못 자잖아, 우리. 어?
아니, 오늘
오늘 그거 하자.
그러면 이 동전만
응.
결론은 내일 나와야지.
얼마인지 맞추기.
결론은 내일 나와야지.
동전말?
기계로 할래.
일단 이거는 아빠가 무조건 이겼어.
응.
180만 원보다 작으니까 아빠가 무조건 이긴 거야.
응.
자, 아빠 5만 원 여기서 가질게.
동전의 결론이
<laughs> 자, 이제 동전 3만 원. 자, 동전 제일 근처에 맞춘 사람이 3만 원 갖기.
오케이.
자,
저는요.
빨리 동전 보면서 대충 생각해봐.
이만큼 조금.
아빠 10만 원.
저는요, 50만 원.
응. 어?
50.
50만 원 알았어.
오케이.
안 나.
어.
나는 13만.
13만 원. 오케이.
나 5만 원도 안 나올 것 같아.
아싸, 아빠 10만 원이다. 자, 이것도 이제 세보겠습니다.
2만 원?
자, 여기 희귀동전이 있습니다. 가장 희귀동전 100원.
지금
희귀동전.
아니지.
와, 이거 체리니까 유주니까 이것도 100원. 와, 전 세계 하나밖에 없는 희귀동전.
내가 돈에
예.
이거 얘네들도 희귀 중 희귀.
몇 년도예요?
아, 좀 녹슬어가지고.
73년. 아, 녹슬어서?
응. 아, 그중 가장 나이 많은
우와. 80년. 77년.
77 5 그리고 금. 이거는 2005년.
요것도 아까 있었는데.
이거는 이거 어느 나라 건지 모르겠지만,
70년, 70년. 70년, 80년.
아, 어딨지? 여기 있지?
아까 이게 73년.
여기 있지.
아까 또 뭐 없었어?
이거.
이게 전부야?
10,000원, 2만 원.
이게 조금 희귀동전인 것 같아.
우리가 지금
여기 아주 대단한.
진짜 희귀동전 100원.
21,000원. 우리 21,000원 모았어.
자,
이거
21,000원.
얼마일까요?
2000년.
어?
2000년.
네, 이제 뭐 더 살려고 이 정도면 됐지. 그래서 결국은 누가 이겼습니까?
저요.
저요.
네. 김채린 얼마 했나요?
저 20이요.
20만원. 김유준 13만원.
13만 원이요.
둘 중에 한 사람인데 13만원에 조금 더 가까워요. 13만원은 넘었지만, 잠깐 13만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9만원, 10만원, 1, 2, 3, 4, 14만원. 15만원 안 될 것 같아. 이거 합쳐도 15만원 될까?
응, 15만 원 안 돼.
이것까지 하면 15만원 안 되겠어. 이거 만원 안 될 것 같아.
되더라도, 되더라도, 14만 원에, 14만 원.
자, 그럼 김유준 3만원 가지세요. 이 돈에서.
아니지!
오빠가 이겼어.
아니지. 이건 안 셌잖아.
그건 너무 작아서 해봐야 이거 몇 개밖에 안 돼.
응. 아니, 그래도.
그래도 이거 내불게.
아니, 끝날 때까지
우리 오빠한테 3만원 줘불게. 이 돈에서 3만원 줄 거니까.
비즈.
내일 결론 볼게요.
자, 그러면 이 돈에서 김유준 3만원 가지세요.
아니지, 내일도 이거 세자.
알았어. 최종 내일 계산해보자.
지금 14만
내일 동전
네,
맞지?
계산기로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최종 정산은 110만 원.
어?
아, 대충.
<laughs>
정확한 건 내일 가서. 예. 아, 우리 나 아빠는 200만 원 나올 줄 알았다, 야.
아, 그러니까 나도
난 300인 줄 알았어.
뭐야.
이거.
이건 그냥 10원짜리, 50원짜리는 안 바꾸는 걸로. 추억의 동전으로 놔두는 걸로. 끝! 네. 내일 농협 가는 거는 유준이 가자.
나도.
우리의 돼지 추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200만 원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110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니 너무 슬프네요. 아들이 여기에서 돈을 빼서 엄마한테 줬대요. 얼마를 줬는지 왜 줬는지 슬퍼요. 정확한 금액은 내일 농협 가서 확인해 볼 거예요. 뿅.
어?
어디 가요?
은행이야.
은행이요? <laughs> 어허, 무슨 노래가 나올까요? 차에서. 아, 어머니의 기도. 와. 아우, 이거 뭐예요? 휴지 들고 가면 돼요?
에?
휴지를 왜 여기 들고 가요?
휴지? 무슨 휴지?
휴지 아니에요?
아닌데요?
뭔데요?
여기 휴지가 없는데.
<laughs> 그건 뭔데요?
뭘까요?
뭘까요?
돈이에요.
돈? 무슨 돈이에요?
머니 머니.
오빠 돈이야.
당기세요.
김철 빨리. 여기요.
여기야. 여기.
와, 여기 나 처음 들어와.
처음 들어온다고?
아마도?
너는 여기 맨날 들어.
나도 아닌데.
여기야.
뭐?
58번.
58번?
응. 자, 여기 앉아서 기다려야 돼요. 뭐야? 안녕하세요. 자, 여기까지 찍어줄게. <laughs> 체리나 행복한 표정 지어봐. 김체리 행복한 표정. 그게 행복한 표정이야?
안 찍으면 안 돼?
응? 나중에 또 재밌다고 뭐 맨날 볼 거면서. <laughs>
이거 하나씩
좀 많이 보는데?
응?
나 동생
얼마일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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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일까?
김문정.
100? 딱 100이야.
10만 원.
와, 1,000원짜리도 10만 원 된다.
10만 원. 100장.
많은데?
100만 원. 아니, 100천 원.
이거는 유준이 거 적어주세요.
네.
100만 원이래. 100천 원.
내가 줘서
김유준.
세 장이야.
어. 밑에 아빠 이름 적으면 돼. 사인은 아빠가 해야 돼. 응.
70만 원.
많이 모았다.
어쨌든 아빠가 이겼어.
응.
<clears throat> 우리 얼마 안 됐다.
그니까.
응. 78만 원에 저거밖에 안 됐어?
그니까. 100만 원?
얼마일까?
다 해서 104만 1,680원.
그거밖에 안 돼요?
네.
우리 뭐 잘못했지?
1만 3천 원, 78만 5천 원, 14만 3천.
아.
통장 넣는지?
이거 너무 커.
응.
이거는 그냥 여기 이건 버려도 되는 거야.
이거 왜 버려?
어?
이거 비밀 정보 있지 않아?
그러니까 잘 버려.
아직도 찍고 있어?
어? 아니야, 이제 눌렀어.
아. 짜잔. 통장.
채린아, 우리가 가야 손님 또 이렇게 놔고 갖고 나. 이쪽에 앉아세요.
가자.
채린이 저거 봐. 저 상태에서 가면 어떻게 하겠어?
채린아, 오빠가 넣어줄까?
가자.
앞에 보고. 김유진 기분이 어때요?
아.
네?
보물이 생긴 것 같아요.
보물 잘 관리할 수 있어요?
네.
응. 채린이는 기분이 어때요? 응? 채린이 기분이 어때요? 어? 슬퍼요? 기뻐요? 그러면 느낌이 없어요? 빨리 차에 타요.